자, 해골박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할 게임은요, 바로 펫시뮬레이터 발렌타인 이벤트인데요. 오늘 일단 발렌타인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일단은 발렌타인 지역이 생겼습니다. 여기 왼쪽에 건물에 새로운 지역이 생겼고요. 여기가 발렌타인 지역이라고 하고요. 발렌타인 그 코인을 통해 가지고 알을 또 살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알에서는요, 대충 이런 4마리의 펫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4마리의 펫들 중 새로운 거대 큐피드 코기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Huge 큐피드 코기, 그러니까 이 친구가 추가되는 거죠. Huge로. 발렌타인 달걀, 발렌타인 지역에서 달걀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살짝 조금 사기적인, 사기가 아니죠. 이건 조금 차별적인 업데이트입니다. 업데이트 후에 3시간 동안 보물찾기를 한다는데요. 보물찾기를 해가지고 이 펫을 얻을 수가 있대요. 근데 펫시뮬 업데이트가요, 새벽 2시에 되는데 아시아 쪽 나라 쪽은 이걸 많이 가지지 못할 것 같네요. 자, 새로운 희귀도 이벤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기간 이벤트용 애완동물은 이런 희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런 희귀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새 해치 애니메이션. 막 로봇 깔 때 애니메이션이 이런 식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좋죠? 그리고 새로운 민독점, 새로운 밈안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왔던 밈들이 전부는 아니고 많이 나오는 그런 업데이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스나이프 캣하고 이상한 안경 뜬 고양이, 그리고 팝캣 퓨즈, 그리고 그 칼 든 고양이, 그리고 <laughs> 팝캣이 자꾸 이게 입을 다물었다가 열어요. 그리고 휴버트 캣, 휴즈펫 아니고요. 짜자잔. 휴버트 캣. 옛날에 휴버트 캣 아주 레전드 밈으로 떴었죠? 그게 타이타닉 캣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기트퐁 다음에 해보자고. 그리고 버프 확률, 거대한 낙서, 그러니까 거대한 낙서 요정, 휴즈 요정이 나오는 게 버프가 되고, 그리고 제거된 설정, 자동 UI 표시가 제거되었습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한번 바로 가보실까요, 일단? 일단 제가 이럴 줄 알고, 코인은 어느 정도는 제가 모아는 놨어요, 일단은. 일단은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쪽으로 와주시면요. 새로운 발렌타인 알이 나왔죠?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신화로 곰인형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물약발 조금 해야겠다. 그리고 잠깐만. 밈 뭐야 이거. <laughs> 파켓 뭔데 이거. 차라리 이거 파켓을 타이타닉 펫으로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살짝, 살짝 궁금하네요 그게. 일단은 까보자. 오, 이렇게. 와, 이게 제발. 이게 맞나요? 잠깐, 이게 맞아? 이거 맞아? 잠깐만, 다시. 이게 맞나요? 잠깐만, 이게 맞아? 너무 안 나오는 게 이게. 잠깐만, 한 번만 다시 까봅시다. 제발. 똘로한테는 이거 안 주는 것 같은데요, 뭔가. 잠깐만. 됐습니다. 오케이. 이게, 잠깐만. 이거 지금 똘로한테는 안 주는 그런 이벤트 같거든요. 짜증나, 이게. 이거 뭔가 똘로한테는 이거 수집해서 안 줄 것 같아, 이 알이. 이거 봐서 짜증나게 생겼어. 난 똘로라고, 똘로.
과연 나올 것인가요? 칵테 안 해요. 그리고 새롭게 바뀌었는데요. 일단 여기 순간이동을 하면 여기 더 편하게 갈 수 있게 이렇게 또 분리를 해놨습니다. 노멀 월드 그리고 다른 월드라고 막 연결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비밀 공간이 없나? 여기 저번에 모르겠다 했잖아요. 또 업데이트 등이 또 있나 보러 가시죠. 가자! 여기 근처에 보시면 여기 하트가 있거든요. 하트. 여기 발렌타인 코인을 모으려면요, 파밍을 해야 합니다. 아, 왜 펫 안 꼈구나 생각해보니까. 오케이. 이렇게 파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가면 여기 발렌타인 코인이 여기 무더기로 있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캐면 됩니다. 오늘은 이번 업데이트는 일단은 발렌타인 업데이트 위주로 하고, 그리고 밈펫들도 살짝 위주로 업데이트는 한 것 같네요. 일단 오늘의 주 업데이트는 새로운 알과 새로운 밈알과 그리고 새로운 휴즈, 휴버, 아니, 휴즈가 아니지. 타이타닉 휴버트 캣, 그리고 발렌타인 지역 출시와 그리고 새로운 알 2개, 아니, 새로운 알 1개와 그리고 새로운 펫 5마리, 그리고 한 마리는 출시죠. 그리고 이거 UI 개편. 생각보다 펫시뮬레이터가 이렇게 좋은 업데이트가 나네요. 어쨌든 자, 잠깐만! 나 이제 알았다. 여기 아래에서, 여기 위에서 보면 하트야 이게. <laughs> 야, 저희 이걸 이제 봤거든요? 야, 이거 위에서 보는 이게 하트네. 아, 오, 개짜증나. 제 솔로거든요? 개짜증나요, 이거. 어쨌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굿바이.